안녕하세요, 슈루입니다. 제가 벌써 구독자 5,000분이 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영상 올렸다고 보러 와주신 여러분들 다시 감사드립니다. 항상 제가 영상을 올리면 댓글이 평균 20, 30개 정도 달리거든요. 그런데 그 20, 30개를 달아주시는 분들이 항상 똑같아요. 그러니까 항상 똑같으신 분들이 오셔서 댓글을 항상 달아주시는 거죠. 저 여러분 댓글 잘 읽고 있고요. 그래서 닉네임도 다 기억합니다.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좀 뭔가를 해드리고 싶어서 뭐를 해드릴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보다가 제가 뭐 나눔을 하기에는 돈도 없고 가진 게 없어서, 그런데 제가 3D 프린터가 있지 않습니까? 저한테는 3D 프린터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로 좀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혼자 메이킹을 하면 여러분들이 봐주셨잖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좀 양방향으로 같이 메이킹을 할 수 있는 콘텐츠를 만들었어요. 내가 메이킹을 어떻게 하실 수 있는데 나가지 마시고 일단 아예 모델링이 처음이신 3D 프린터가 3D 프린팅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제작했으니까요. 일단 걱정 마시고 제가 짧게 모델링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1번, 2번, 3번 모델링이 있는데요. 1번은 자기 이름표 한번 만들어 보기, 2번은 자기 도장 한번 만들어 보기, <clears throat> 3번은 이거 1, 2번을 배운 토대로 자기 자유작품 하나 만들어 보기인데, 이 셋 중에서 하나를 모델링 하신 다음에 그 모델링한 STL 파일을 제 메일로 보내주세요. 메일로 보내주시면 제가 집에서 열심히 3D 프린터를 굴려가지고 3D 프린터를 출력해서 여러분들 집으로, 아니 서포트 제거랑 사포질까지 다 해서 여러분들 집으로 보내드립니다. 제가 강의에서 잘 설명드리겠지만 모델링 하실 때 가로, 세로 6cm가 넘지 않게 좀 보내주세요. 너무 크면 배송 중에 좀 파손이 될까봐요. 이렇게까지 말했는데 꼭 시도를 안 해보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이 안 해봤던 일에 도전하는 걸 너무 두려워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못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해볼 기회가 없었던 것 뿐입니다. 엄청 쉬우니까요. 꼭 한번 모델링 해보시고 그 파일 꼭 저한테 메일로 보내주세요. <clears throat> 일단은 추첨 20분인데 넘어도 일단 택배비가 감당한 선까지는 어떻게 해보겠습니다. 기간은요. 아, 기간을 안 정했네. 네, 8월 16일. 8월 16일까지 제 메일로, 아니, 몇 시까지 해야 되냐? 8월 16일 자정 12시, 밤 12시까지 메일을 보내주세요. 그냥 보고 지나치지 마시고 꼭 한번 해보세요.